오늘 되도록이면 야외활동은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고농도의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현재 경남 지역의 초미세먼지 농도 보시면 창원이 71마이크로그램으로 가장 높고요. 그 밖에도 모두 35마이크로그램을 크게 웃돌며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먼지는 오늘 종일 해소되지 못하면서 나쁨 수준을 이어가겠고요. 아침에는 안개까지 뒤엉키겠습니다. 호흡기 관리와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추위 걱정은 없습니다. 아침 기온은 창원이 0도로 어제보다 조금 낮게 출발하지만 낮 기온은 어제보다 오르면서 온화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적으로 하늘 자체는 맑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먼지와 안개 탓에 시야가 많이 뿌옇고요. 종일 답답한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내륙을 중심으로 어제보다 많이 낮은 모습 보이는데요. 동부 지역은 창녕과 밀양이 영하 3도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낮 기온은 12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무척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현재 기온은 영하 4도 안팎으로 많이 낮은 편인데요. 낮 기온은 13도까지 크게 오르겠습니다. 오늘 해상에도 종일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2.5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하늘빛이 다소 흐려졌다가 모레부터 다시 맑아지겠고요. 이후로 이달 말까지는 내내 맑고 온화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